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꼴꼴이 저금통이에요. 자, 이제 그 제가 그거를 많이 찾아가지고 요기한테 말을 걸라고 떴거든요.
どう や。
강력한 몬스터 조사 쪽은 순조롭네. 수수께끼 흔적 모으기도 순조롭고 그래서 부탁이 있는데 강력한 안자냐프가 발견됐다. 음, 안자냐프요? 이번에는 강력한 안자냐프. 식당을 크게 만들겠다고? <laughs> 좋구만.
あの暴れん坊がさらなる暴れん坊に。
좋아.
早 く調査に行きましょう。
난폭한 몬스터가 더 난폭해졌다. 바로 그냥 가가지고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뭔데 느낌표가 떠있지? 밥 먹고 가자. 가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밥 좀 먹고 갈게요. 아이고. 출발하기 전에 밥 좀 먹고 가가지고 배를 든든히 채우고 그 다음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아, 아 이렇게 <laughs> 배를 좀 든든히 채우고 출발할게요. 여기에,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 느낌표가 있는데 여기 여기
ねえ。
의뢰? 비료가 완성되겠다. 아, 소조의 장식 깃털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거요? 이미 있죠. <laughs> 그렇다는 것은 안 해도 된다는 거. 으, 방어력 올라가는 거 없나? 굉장히 아플 것 같기 때문에 빨리 먹어치우고. 헤헤, 다 먹어치웠구만. 돼지 돼지. 다음에 말 걸어가지고.
相棒、
알았어요. 망나니 녀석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빨리 가서 혼내주세요. 난폭한 놈 더 날뛰다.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일 번으로 가가지고 출동. <laughs> 출동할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気をつけて。
난폭한 놈 더 날뛰다. 이미 위치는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으, 으, 그 이미 몬스터에 대한 경험, 경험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오자마자 어디 있는지 바로 알아낼 수 있었고요. 쫓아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잠깐만, 이거 스태미너 좀 올리고. 꿀떡. 먹었어? 안 먹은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먹고 체력도 좀 늘려야 되려나? 저 있거든요. 체력 늘리는 거 아이템. 어딨냐? 여기 있다. 그레이트 영양제. 꿀떡꿀떡 꿀떡 마셨더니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버렸다. 발자국 꼭꼭 주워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더 그 정보들을 자세히 알 수 있거든요. 하나 더 마실까? 꿀떡꿀떡. 죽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 꿀꿀이 장비를 좀 바꿨어요. 이게 그 조라마다 마라다오루스 그 녀석으로 만든 장비입니다. <laughs> 굉장히 튼튼해 보이죠? <laughs> 어, 이 녀석 때려야 되는데. 지금이야! 파이어! 녀석아, 이거 받아라, 파이어! 무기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어요. 여기 칼 모양이 조금 미세하게 변, 변형이 됐거든요. 빠바방!
재장전! 맞고 내 차례! 호호, 내려찍고 안 맞았다. 뒤로 백스텝. 오, 잠깐만. 근데 불내성이, 불내성을 좀 더 올렸으면 좋았을 수도 있는데 불내성이 낮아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찔러. 머리. 아! 와, 데미지 봐! 데미지 왜 이래? 꿀꿀아! 꿀꿀아, 힐 좀 줘라! 꿀꿀아, 휘파람, 휘파람. 꿀꿀아, 휘파람, 휘파람. 방어한 상태에서 안 되나? 어, 너무 무서워. 그렇지, 빨리 힐벌레, 힐벌레. 찔러, 찔러, 찔러. 세 번만 찔러. 욕심 부리지 말고. 어차피 패턴은 똑같아요. 데미지랑 그런 게 다시 또 올라간 거거든요. 아니, 장비를 맞춰서 강해졌는데 이 녀석도 강해졌어. 뭐 먹고 강해져 이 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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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근데 이제 보석도 박았거든요? 있어요. 보석이 있어요. 그 무슨 보석이냐? 무기에 장착하는 보석이 있거든요. 저번에 먹었던 거 보셨나요? 제가 나중에 다시 보여. 어, 돌파구 스킬이 장착 그 발동이 돼가지고 지금 상태 이상 상태에서 회피 기동이 좀 더 빨라졌어요. 조금, 조금 빨라진 건지 많이 빨라진 건지 모르겠는데. 야, 빨리 이거 그거 불, 불똥 좀 해봐. 아, 불 왜 이렇게 자꾸 붙냐? 불이 너무 그냥 잘 붙는데? 너무 쉽게 붙어버리는데? 발자국 붙어, 발자국. 일로 와봐. 야, 왜 안 들어? 방패! 왜 그래, 왜 그래? 무기를 왜 안 들어? 고장났나? 어, 뭐지? 왜 안 들었지? 온다. 됐어, 내 차례, 내 차례. 가서 좀 때리자. 아, 녀석, 치사한 녀석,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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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었어. 또 불 붙었어. 불 좀 그만 붙여, 이 녀석아. 도망쳐, 도망, 도망. 도망쳐. 물에 들어가면은 바로 꺼지나? 어, 어, 뿌리고, 막아, 막아, 막아. 찔러, 찔러. 아, 물렸다. 괜찮아요. 밑에다 힐링 스프레이 뿌려놨거든요. 체력 금방 차거든요. 아, 괜찮아. 불만 아니면 돼, 불만. 어, 불 뺏는 거 봐, 이거. 녀석이 엄청 세졌잖아. 그냥 세진 게 아니라 엄청 세졌는데. 아, 받아라! 이 자식, 받아라. 에, 에너지 받아. 에, 됐다. 들어갔다. 불 들어갔다. 불 들어갔을 때 극딜해야 돼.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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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막아주시고. 호호, 찌르고, 내려뛰고, 총빵 쏘고, 그렇지. 요거까지 톡 꽂혔다. 아, 안 꽂혔네? <laughs> 재장전 해버리고, 방어. 찔러, 찔러. 아, 또 코, 코 튀어, 튀어나왔다, 저거.
도망간다. 아, 잘됐다. 아, 굉장히 강력해졌잖아. 저 녀석 굉장히 강력해졌어요. 그냥 강력한 게 아니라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매우 강력해요. 매우. 잡을 수 있을까? 아니, 잡을 순 있지. 오래 걸리는 게 문제지. <laughs> 아, 불만, 불만 안 붙으면 되는데, 건랜스의 그, 그 방패들을 드는 캐릭터들의 카운터가 불 속성이 아닐까. 굴러야 되는데 방패를 들고 있으면은 구르질 못하거든요. 무조건 무기를 접어 넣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거 지금 그리고 포격도 쿨타임이 아, 그 오십 퍼센트 쿨감을 맞췄거든요. 지금 목걸이를 포격으로 바꿔가지고, 그래가지고 쿨타임이 굉장히 빨리 돌아요. 보통 한 번 할 때 세 번을 쏠 수가 있다는 거죠. 꿀꿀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져서 이거 꿀꿀이 져서 잘못하면 죽겠는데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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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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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됐다. 지금! 아, 아, 이 비명으로 캔슬해버렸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너무 세다. 너무 강력해진 거 아니야? 너무 세졌는데요? 도망쳐, 일단 도망쳐. 어, 망쳐. 물약 물약. 회복 물약 무가 무가. 으아! 으, 옆으로 돌면서 가야 돼요. 직진으로 빠지면 안 되고 살짝 돌면서 빠져야 돼요. 언제나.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다, 이거. 돌지만 않으면 돼. 아이요, 이 녀석아. 아! 머리, 머리, 머리. 아! 잠깐만, 굴러야 돼. 굴러, 굴러. 됐다, 불 껐다. 후, 아, 불 때문에 저거, 불 때문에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진짜. 너무 곤란해요. 어, 불 안 돼, 불 안 돼. 어, 막았다, 막았다. 어, 막았는데도 너무 아파. 어, 뭐야, 뭐야, 뭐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지금이다. 내 타임이다. 내려 찍고 빵 쏘고. 아, 빵 쏘는 게 안 맞았어? 어, 박아, 박아. 그렇지. 뻥이요, 빵이요, 이 녀석아. 뻥이다, 뻥. 뻥, 뻥, 뻥. 오, 부입하게. 물약, 물약, 물약 찔러주세요. <laughs> 올려치고 내려치고 빠이요. 빠져, 빠져. 뒷발치기 안 맞았고 엉덩이, 엉덩이 녀석. 아, 막았다. 다행이다. 아, 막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잘했어요. 뒷발치기 올려치고 내려치고. 아, 또 비명 지르네 이거. 그만 좀 질러라. 아, 그만 좀 지르라고. 치유 연통이 사용이 가능해졌다. 아, 발, 발, 발톱 이거 다 주워. 왜 볼보로 쓰잖아 이거는. 주워, 주워. 포획해버릴까? 포획하는 게 더 잡긴 쉽거든요. 왜냐면 이제 잘 때 그냥 그거 마비 해놓고 그거만 던지면 되거든요. 포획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 녀석 쓰러뜨리기에는 너무나 강력해졌어. <laughs> 너무, 너무 강력해졌어. 아, 어디 갔지? 저건가? 아, 저기 있네. 날개가 엉덩이. 아, 깜짝아. 저거 새였구나.
새였는데 날개 달린 줄. 이 녀석 날개도 있긴 하거든요. 접었다 폈다 하는 아주 신기한 날개가 있습니다. 이거 쏘면은 맞을까? 맞았다! 요! 꼬리 맞춰버렸고요. 됐다 됐다. 저거 꼬리 탄 거 봐요. 저거 하얗게 변했거든요. 조금만 더 때리면은 잘하면은 자를 수도 있겠어. 올려치고 내려치고 총 쏘고 꼽고. 오! 괜찮아 괜찮아. 많이 때렸다. 재장전 맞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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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봐. 더 울어봐. 울어 이 녀석아 울어. 어디가? 아 어디가 벌써 어디가요? 어 찔렀다 한대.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자러 가나 벌써? 진짜? 이렇게 빨리? 대박 대박이거든요. 아 먹으려고 먹으려고? 어 먹으려고 먹으려고 안돼! 안돼! 안돼 이 녀석아 먹지마! 먹지마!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누가 먹으래! 그거 그거 먹으라고 체력 회복시키려고 이 녀석이 머리통 터쳐버리고요. 먹으면 안돼. 녀석이 어디. 나도 근데 물약을 먹긴 하는데 조금 비겁한 것 같긴 하다. <laughs> 내가 너무 좀 비겁한 것 같긴 하지만 넌 괴물이잖아. 어 쟤네들이 만났다. 싸우나? 싸우니? 어, 아, 뒤발로 차지 마세요. 둘이 싸우고 있어. 거기 좀 갈게. 슉, 슉, 슉. 개수대전! 다시 벌어지는 개수대전. <laughs> 용격! 포! 아! 물어뜯어, 물어뜯어. 그렇지! 볼보로스 물어뜯어! 아니, 왜 나한테 와? 아니, 왜 저한테 오시냐고요? 걔랑 싸워요, 걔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볼보로스 어디 갔어? 도망간다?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둘이 싸운다. <laughs> 꿀꿀이 유모차 물고 있어요. 유모차 조심히 몰아라. 꿀꿀아, 꿀꿀아 거기 가서 몰면 안 되는데. 어... 도망 올라타기. 야! 꿀꿀이 무기에 저기 폭파 속성이거든요. 폭파 속성이라서 데미지가 가끔씩 막 백이십씩 터질 때가 있어요. 대박 대박이에요. 완전 대박이에요. 꿀꿀이 완전 대박 세짐. 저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어, 쓰러뜨려야 돼, 쓰러뜨려야 돼. 오, 아, 아이고,
振り落とされてしまいました。諦めずに何度でも狙っていきましょう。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둘 중 하나는 이곳에서 없어져야 돼. <laughs> 아, 잠깐만 멈춰봐. 스태미나가 없어. 아, 온다 온다. 큰일 났다. 물렸다 이거. 아, 피했다 피했어. 나이스. 굴러서 피해버렸고요. 어, 어, 아, 쟤 나한테 오냐? 야, 오지 말라고. 저리 가라고. 아, 점프 탈라 그랬는데 못 탔다. 으으으으으. 이렇게 된 거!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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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부짖었어. 아, 맨날 울부짖어가지고 이거.
무슨 막아 막아. 아이고 이거 잡아채는 거. 꿀꿀아 꿀꿀아. 어, 얜 또 뭐야? 얜 또 뭐야? 아, 다 모였네. 개수랑 개수랑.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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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相棒、手強そうな飛竜です。微妙な鱗はあまりにも危険です よ。
바젤기우스? 뭐야 저기. 아! <laughs> 왜 다 여기로 오는 거야? <laughs> 생태계가 엉망이 됐구만. 각자 맡은 구역이 있었는데 각자 맡은 구역에서 다들 난 여기 가서 살기 싫다며 다들 도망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생태계가 엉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한 마리만 있어야지 뭘 하지. 이거 다 있으니까 할 수가 없네. 바젤기우스? 이거 뭐 물어뜯어. 절 물어뜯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됐다. 다 갔다. 이제 갔나요? 안 갔네. 난리 났네 또. 에라 모르겠다. 용격포 아무나 맞아라. 파이어. 아, 아. 잘못 쏜 것 같은데? 쟤 지쳤다. 날, 날 도와줘야 되는데 제가. <laughs> 아! 도망쳐! 긴급 회피! 으, 으, 도망치다 갔다. 같이 가자. 야, 같이 가. 같이 가. 저 친구 쫓아가야 돼. 저 다리 절고 있잖아. 포획해버리자. 잘 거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지쳤어. 잠에 빠지면은 마비덫을 깔아가지고 마비를 시킨 다음에 포획용 그거를 뿌려가지고 잡아버리면 돼요. 후후, 날라가지고 굴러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샥샥. 스태미너가 너무 빨리 달아. 어, 자나? 진짜 자나? 어디서 자? 안 잤는데 또 싸우는디? <laughs> 아이, 귀찮아 죽겠네 이 녀석들. 이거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거? 찔러 찔러 머리통 찔러, 엉덩이 찔러, 배 찔러, 다 찔러 찔러, 맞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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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이고 아이고 또 울부짖었다. 용격포 벌써 차버렸죠? 바로 그냥 용격포로 파이어. 맞았니? 쟤만 맞은 것 같은데? 아, 둘 다 맞아. 아무나 맞아라. 아무나 맞으세요. 아, 밀지 마세요. <laughs> 아, 귀찮아 죽겠네 이거. 왜 이렇게 뭉쳐있는 거야 이거. 자라고! 자러 가라고! 잘 데 없어요? 잘 데가 없는 걸 수도 있긴 해. 맞아. 싸울 거면 싸우고 말 거면 말고 연기하지 말고. 결국엔 둘이서 나를 노리고 있던 것인가? 어, 녀석. 아, 안 돼, 안 돼. 어, 물렸다, 물렸다. 꿀꿀아, 꿀꿀아, 빨리 heal, heal, heal. 꿀꿀아, 힐, 꿀꿀아, 힐. 꿀꿀아, 힐, 아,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이 녀석아, 공격. 공격 또 찬다? 아직 안 찼다. 막아, 막아, 막아. 됐어, 갔어, 갔어. 지쳤어. 굉장히 지쳤어. 꼬리, 아니, 꼬리 아니구나. 위로 치고, 아래로 치고, 총알 뻥 쏘고, 꽂아서, 빡! 아, 이게 안 맞, 어, 맞았다, 맞았다. 꼬리 터쳐.
재장전. 지금 위로 치고 방어. 그렇지. 찔러. 머리. 머리 찔러. <clears throat> 됐다. 쓰러졌다. 지금이죠. 내려치고 파이어 쏘고 그냥 바로 용격. 포! 아, 근데 그게 낮아가지고 별로 안 세게 들어갔다. 그게 지금 낮거든요. 그 예리도가 낮아가지고 데미지가 거의 반 깎였어요. 어, 저기 새똥구리 똥 굴린다. 어, 꿀꿀아. 꿀꿀아. 꿀꿀아 괜찮겠니? 야, 막아주고 있긴 하다만. 됐다, 간다. 도망친다. 됐다, 굴러 굴러. 아, 됐어 됐어. 어, 일단 무기 한번 갈고 쟤 자러 가거든요. 저거 포획해버립시다. 포획하면은 재료를 더 많이 줘요. 재료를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일단 회복약 하나 먹고 이제 진짜 자러 가는 것 같거든요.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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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 깔고. 어디서 잘래? 너 여기 살던 애 아니잖아. 집은 있니? 우리는 있니? 저기 밑으로 내려가 버렸는데? 호호 호호호호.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용격. 포! 나가라 제발! 아이, 한 대밖에 안 맞았다. 오, 오, 꿀꿀아 얼른 와! 꿀꿀아 나 죽어! 꿀꿀아 꿀꿀아! 긴급 회피 무적 회피! 긴급 회피 무적 회피! 일단 일단은 돌았어. 어, 돌파구 좋은 것 같아요. 회피 성능이 좋아져가지고 더 잘 도망칠 수 있는 것 같아. 이 녀석 왜 잠자러 가지? 잘 데가 없나 여기? 여기는 집이 없나봐. 아유, 또 불 걸다. 아, 불 뿜을 때는 움직이면 안 되는 건데. 아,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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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그렇지, 불 껐다. 또 도망간다. 진짜 자러 가나 이제? 이 녀석은 꼭 포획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몬스터 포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 잠은 숲속에서 자는구만. 어서 이거. 잠은 숲속에서 자는 것이요? 쫓아가 쫓아가. 면포 잡혀. 잠깐만 광배. 펑 펑 펑. <laughs> 템 먹고. 자, 다 왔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포획용 마취옥탄을 뿌려주세요. 됐다. 예스! 요러면은 포획이 된 거예요. 뭐가 불덩이 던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갈무리를 하지 못하는 대신 시간도 빨리 끝나버리고 좋아요. 어쨌든 좋아요. 곡광대 버섯 뼈 죽자 뼈. 아이고 주술라 그랬는데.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저 꿀꿀이 그거 맞춰주니까 딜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폭파하면서 부입하게도 되고. 만약용의 비늘, 코뼈, 오, 역린도 나오고, 오, 좋아 좋아. 오, 대박 많이 나왔죠. 됐다. 식당 시설 레벨 업! <laughs> 아이고. 오, 돌아왔어. 무사히 해냈구나. 정말로 다행이야. 안자냐프의 조사를 잘해줬어. 모두에게 고맙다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야. 다음엔 그 수수께끼 흔적을 분석해야겠네. 이쪽은 맡겨줘. 알게 된다면 바로 알려줄 테니까 계속 부탁하네. 그 뭐냐.
不思議な痕跡をまだまだ集め ないといけませんね。
뭐야, 계속 해야 되네?
相棒。
<laughs> 뭐야, 계속 그냥 또 해야 되잖아요?
そういえば。
아니, 여기는 연금탄이거든요. 여기다가 안 쓴 아이템들 넣어주면은 그 새로운 아이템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쓰레기들을 넣어서 재활용하자! 라는 느낌의 그런 곳입니다. 좋은 거 만들어주실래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あら。
어이, 털어볼래? 얼마 전 새로운 연금 기술의 성과가 나왔어. 사용하지 않는 장식품이 있나? 어? 새로운 장식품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요? 진짜요? 오, 진짜 대박! 장식품 바꿔줄 수 있대요. 오! 필요한 연금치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한번 해볼까요? 아, 방어주를 만들 수 있어? 아, 아, 연금추 백을 넣으면은 갖고 싶은 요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내화주, 내수주, 화염주, 유수주. 근데 지금은 별로 쓸모가 없네. 몇 개 없잖아, 종류도. <laughs> 안 팔아요, 안 팔아. 나중에 두면 다 쓸모가 있을 거라고요. 우리 식당 바뀐 거나 구경 가보도록 할게요. 식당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에, 뭐지, 멋있어진 건가? 뭔가 더 생긴 것 같은데? 강력한 몬스터의 조사에 향한 현토들을 좀 거들어주고 싶어서 말이지. 나의 성에 조금 손을 대봤어. 이걸로 전부 다 호화로운 식서를 만들어줄 수 있게 됐다고. 거기다 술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지. 어? 뭐라고요? 술이요? 저 술 안 마시는데요. <laughs> 저 술 안 마시는데요. <laughs> 요거 옆에 뭐가 생긴 거지? <laughs> 좀 뭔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한데. 야채들이랑 과일이랑 생선이랑 이제, 아, 요게 생겼구나. 오, 아궁이도 늘어났고. 오, 장사가 잘 되나봐요. 이렇게 아주 호화롭게 만들어 놓다니. 보기만 해도. 그리고 접선, 접선 씨는 맨날 여기서 살고 있네. 그냥 맨날 밥만 먹네 이거. 와, 오십 늘어나네. 식재료를 여섯, 여섯 개나 쓸 수 있잖아 이제. 와, 그래도 아직도 중이네. 와, 이거는 내성 스킬 발동률이 별 세 개야. 무조건 먹어야지. 야야! 오, 이제 요리한다. 처음으로! 헉, 처음으로 주방장 아저씨가 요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아, 와, 와. 으아. <laughs> 이상하네. 만든 거랑 좀 틀린 것 같은데. 맛있겠다. 아, 맨날 볼 때마다 입에 군침이 돋아. 아, 너무나 맛있겠는 거. 너무나 맛있겠는 거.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어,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다시 또 흔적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안녕 하기 전에 잠깐만 그 새로 얻은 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자. 저거 안자냐프 잡은 걸로 여기 또 느낌표가 있었잖아. <clears throat> 새로운 특수장비 소재가 필요한데 납품?
じゃ、よろしく。
음, 부공룡의 모피. 허허, 그 날아다니는 망토 만든 것 같은데. 어이, 오기단 좋은 소식이다. 조라 마그다라우스가 빠져나간 대협곡 말인데 천년의 요새랄 정도로 재밌는 지형이잖아. 그래서 그 지형을 보던 중에 우리 이기단의 가슴이 구궁하고 뛰어서 말이지. 그 직감을 따라서 특수 격투장이란 것을 만들어봤다. 어떠냐? 거긴 말하자면 대협곡의 지형을 이용해 만든 투기장이라 할 수 있지. 설치한 여러가지 기능을 이용해 사냥 실력을 단련... 뭐, 뭐라고요? 어, 사냥 실력을 단련할 수 있는 장소라네요. 허허, 그런가? 일단 방어구 보자. 짜냐프 생겼어요, 새로. 와, 불속성 강화가 두 개 붙어있네. 그냥 스킬이. 와, 뭐야. 이건, 이거는 그러면 하나 만들면 스킬이 세 개 붙어있는 거야? 대박이네. 특수 사격 강화? 이것도 그거 아닌가? 아, 보호건이잖아. 포술 붙어있잖아. 불내성의 포술. 근데 못 만들어. 이게 저거보단 낫긴 한데 방어도도 높고. 어? 잠깐만요. 바지에 포술이 두 개가 붙어있다고요? 요렇게 포술 세 개네? 그럼 포술 세 개 끝나버렸네? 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laughs> 지금 내 바지가 뭐지? 지금 내 바지 자냐프 바지인가? 그렇네. 그냥 자냐프 바지네. 포술 바지네. 다른 걸로 바꿔줘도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저기서 포술 두 개가 붙어있는 거 바지만 만들어 입는다고 한다면 아, 여기, 여기였지? 포슬 두 개! 와, 굉장히 끌린다. 헉, 이거를 입으면은 하나를 빼도 돼. 포슬 붙어있던 데가 다른 게 어디였지? 하나 목걸이 팔겠다. 장비 변경. 뭐였지? 아, 여기 나오는구나. 어, 장비 세부 정보요. 아, 이거 세 번째 거다. 어, 아니네. 어떻게 봐야 되지? 아, 여기 있다. 포슬. 장갑이네. 아, 장갑도 바꿀 수 있네, 그럼. 바지를 바꾸면 장갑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장갑을 뭘로 바꿀지 먼저 한번 봐볼까? 바꿀 게 있나? 이거? 속선. 근데 이거는 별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없는데? 으흠. 일단은요, 지금 당장 하진 않고요. 어차피 재료도 없으니까 제가 저길 돌면서 더 강력한 녀석들이 잡고 더 좋은 옵션들이 가진 그 옷들이 생긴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일단 안녕. <laughs> 재밌었어요?